네, 안녕하세요. 김현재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방사선사의 중간소득이 어, 삼천팔백삼십삼만 원이다 라는 약간 어그로를 좀 끌 수 있는 그런 주제를 갖고 나왔는데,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이게 이렇게 안 받는 사람도 있겠죠. 분명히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이 버는 사람도 있겠고. 근데 제 동영상이 이제 수시 모집에 대한 동영상, 그 다음에 방사선사와 방사선과를 소개하는 동영상이 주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고등학생들 대상으로 어 여러 가지 정보를 주기 위해서 제가 이제 만든 자료긴 한데, 이 자료가 이제 가공한 자료가 아니라 여기 사이트 워크넷이라는 사이트에서 이제 발표한 자료거든요. 이 워크넷에서 보면은 이렇게 채용정보, 직업진로 이런 카, 카테고리가 있습니다. 여기에서 직업진로에 가보면 여기 한국직업정보라는 게 있어요. 여기를 한번 보시면, 클릭해 보시면 여기에 그 보, 보건의료직에 선택을 하셔가지고 밑으로 내려가 보면 의사도 내과부터 뭐 가정의학과까지, 그리고 치과의사 따로 있고요. 그 한의사, 수의사, 약사, 간호사 부터 해서 뭐 방사선사 당연히 있겠죠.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치과 기공사, 뭐 물리치료사, 작업치료사, 언어치료사, 뭐 이렇게 많은 의료기사와 의료인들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제 방사선사로만 이제 검색해가지고 나온 결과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어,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. 방사선사 중간소득이 삼천팔백삼십삼만 원. 이 실화냐 이거죠. 예. 상위 이십오 퍼센트는 소득이 사천오백이래요. 어, 세상에 이 정도를 받지 않는다면 어, 이건 통계가 잘못된 거 아니냐라고 느낄 수 있겠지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워크넷에서 들어가서 방사선사를 검색하면은 하는 일과 어, 관련 자격증 뭐 이런 것들이 나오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줄에 나오는 바로 이거, 임금, 직업 만족도 전망이라는 그 칸이 있습니다. 여기에 보면 임금은 중위값이 삼천팔백삼십삼만 원이라고 아예 그 적혀져 있고, 그 상위에 이십오 퍼센트 포진되어 있는, 어, 사람들은 사천오백만 원 정도를 받고 있고, 하위의 이십오 퍼센트는 삼천오백만 원이 좀 안 되는 금액을 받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. 예, 제가 이제 제가 임의로 한 게 아니라 워크넷에서 이런 자료는 준비돼서 만들어진 거예요. 그럼 보통 제 채널을 들어오시는 분들이 보통 우리 학교 학생들 아니면 엊그제 졸업하신 분들, 그 젊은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. 어, 젊으신 우리 선생님들께서 보시면, 아, 이거 나 이 정도 안 받는데 이거 통계 잘못됐다, 아무리 봐도 내 주위에는 이 정도 안 받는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, 그렇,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. 뭐 그런데, 에, 생각에 따지면, 생각해 보면 그 엊그제 그 이-, 입사한 친구도 있을 뿐만 아니라 내일 모레 졸업하시, 그 내일 모레 퇴사하실 그 어르신들도 계시잖아요. 그 사람들을 다 모아서 우리가 통계를 돌린 거기 때문에 이건 어느 정도 이제 신빙성이 있겠다. 그래도 이 워크넷이라는 기관이 공립기관 비슷한 어떤 그런 공신력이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이 자료가 거짓말은 아닌 거예요. 예. 그리고 직업 만족도도 칠십칠 퍼센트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전망이, 직업에 대한 전망이 증가할 것이다라는 의견이 절반 이상 증가하겠다는 의견이 있었고, 예, 그렇죠. 그리고 이것도 한국의 직업 전망 보면은 제가 저번에 그 말씀드렸던 그 올렸던 그 영상을 보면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성격, 흥미, 가치관도 나와 있고 뭐 업무 활동도 나와 있는데, 아, 제가 보기에는 뭐 일단 임금, 직업 만족도만 주로 보면 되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, 저도 그러면 이게 이 자료가 언제 만들어졌다고 봤더니 이천십일 년도에 만들어졌네요. 이천십일 년도에 삼천팔백삼십삼만 원. 어, 되게 뭔가 괴리감이 있는 숫자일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이천십일 년도에 최저시급이 팔천칠백이십 원이었거든요. 이때 한 달 월급이 백팔십이만 원이었고, 이때, 어, 열두 달, 한, 열두 달 일 년 근무하면 이천만 원 정도 남짓 정도 될 거예요. 예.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 최저시급을, 최저시급이, 어, 칠월 이십일일 발표가 됐는데 구천팔백육십 원으로 발표가 됐죠. 그래서 이걸 십이 개월로 곱해보니까 이천사백칠십이만 원입니다. 그러면 이제 이 최저시급과 그 다음에 우리 방사선사가 중위소득과의 경-, 격차, 그것도 하나 궁금한 게 또 다른 의료기사와 다른 직종과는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도 또 궁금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. 그 워크넷에서 나온 자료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그래프를 만들었는데, 저는 방사선사만 설명하면 되잖아요. 다른 의료기사나 의료사, 의료인은 다 지웠습니다. 다 지우고 방사선, 방사선사만 놓고 봤을 때, 어, 최저시급, 이천이십사 년도 최저시급이 이 정도 줄이고요. 이천이십일 년도의 최저시급은 이 정도 밑에 있는 줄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, 어, 그냥 아무 면허 없이 최저시급을 주는 대로 취업을 하면은 이 노란색 줄 정도의 월급을 받게 되는데, 한 삼 년, 사 년 정도 학교에 공-, 와서 공부해서 면허를 취득하면 요 정도, 요 정도의 월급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 가지 사 중에서 방사선사가 연봉이 이 등이에요. 이 등. 놀랍지 않습니까? 이 등이에요. 아무리 신빙성이 없고 좀, 어, 믿을 수 없다라고 치더라도, 어, 다른 직종보다 이 등이라는 이 사-, 그 상대평가적인 순위는 저는 맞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거죠. 자, 그럼 직업 만족도 한번 봅시다. 직업에 대한 만족도.
만족을 우리가 <laughs> 일 등을 하는 거죠. 예. 어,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 방사선사는, 어, 직업 만족도는 최고 우수하다. 다른 사보다는 우수하고 월급도 뭐 일 등은 아니지만 어, 뭐 이 등 정도 받고 있다라고 여러분 보시면 되니까, 어, 제가 여러분 그, 음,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강의도 많이 하고, 그리고 우리, 어, 학, 학교를 위해서 홍보 영상도 많이 만들어서 보냈지만, 그 뭐 인생이 그 돈이 다가 아니잖아요. 근데 돈은 어, 어느 정도 필요하다고 저도 생각하니까, 그 제가 그래서 이번에 영상을, 어, 연봉과 그 다음에 만족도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한번 뽑을, 뽑아 보려고 한번 이 자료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예, 여러분들 그 이제 수시모집 기간이 곧 다가오고 있고요. 어, 그리고 방사선사라는 직업을 많이 검색하게 될 건데, 만약에 여러분이 검색하다가 이게 만약 보이면은 이것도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의 진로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